진도 나가 볼게요. 자, 126페이지. 예. 자, 여기 출제를 잘합니다. 회계 2급은. 회계 2급은 출제 잘하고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7월 달에 이제 회계 1급 올라오시면 얘는 그 거의 다른 동네 부가가치세라는 나중에 이제 회계 1급 올라오시면 여러분들이 부가가치세라는 세법을 배우세요. 세법을 처음 거기에서 그냥 한 문제 대놓고 돼요. 한 문제. 부가가치세를 그러니까 일단 요게 전제가 되셔야 그쪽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는 좀 잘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알죠? 그리고 얘는 전반적으로 또 영향이 있고요. 자, 보시죠. 유형자산의 처분. 자, 보시면 아, 프리즈가 어렵구나. 일단 요 사례 가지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거꾸로 올라갈게요. 알죠? 사례로 보고 1단계, 2단계, 3단계 이거는 안 지키셔도 상관없어요. 알죠? 네, 요렇게 하시면 괜찮다라는 걸 제가 좀 강조드리기 위해서 한 거지 꼭 1단계 순서 지키실 필요는 없어요. 자, 여기 보시죠. 여기 사례 보시면 돼요. 사례. 자, 사례. 자, 건물이 취득원가가 2천만 원이래요. 딱 여러분들 보시자마자 이 건물은 감가상각 자산이에요. 그럼 건물이 감가상각 자산이다라는 건 건물은 우리가 퉁치지 않아요. 퉁치지 않고 얼마 주고 샀는데 여태까지 감가상각이 돼서 얼마가 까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조건. 어저께 보셨죠? 그죠? 어저께. 예. 그래서 보시니까 자, 건물 취득원가는 2천만 원, 즉 2천만 원 주고 산 건물이고요. 그 다음에 처분 시 감가상각 누계액은 1,600만 원이래요. 그럼 이 말은 우리가 건물 처분하기 전에 사용을 좀 많이 했겠죠? 사용을 하다 보니까 1,600만 원이 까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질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취득원가 있잖아요. 취득원가에서 처분 시 감가상각 누계액 1,600만 원 있잖아요. 이걸 뺀 걸 뭐라고 한다고 했죠, 어저께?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거. 좀 외워주셔야 될게 그걸 장부금액이라고, 장부금액. 그죠? 그래서 이 건물은 이렇게 표시가 돼요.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 재무상태표에 건물 2천만 원. 근데 여러분 죄송한데 감가상각 누계액 팔 아프거든요. 감누라고 할게요. 사람들 많이 감누라고 많이 해요. 실제로 업무하실 때 야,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 이러지 않습니다. 잘 줄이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줄일게요. 결론 줄인다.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감누, 감가상각 누계액 해가지고 1,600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어저께 보셨죠? 이렇게 표시돼 있는 거. 맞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건물을 판 거야. 판 거 못 봤죠? <laughs> 자, 보시면. 그래서 이건 400만 원짜리 건물이에요. 남아있는 게. 예. 자, 얘를요. 거래처 주식회사 민국에 500만 원에 처분했대요. 그럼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이득, 그죠? 400만 원짜리를 500에 팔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100만 원만큼 이득 본 거예요. 그렇죠? 근데 대금은 한 달 후에 받기로 했대요. 즉 외상으로 500만 원에 판 거죠. 그럼 500만 원의 계정과목 뭐예요? 에? 계정과목. 외상으로 판 거. 미수금. 왜요? 건물은 재고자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외상 팔면 외상 어음 조심하라 라고 했었죠. 건물을 외상으로 팔았으면 우리가 미수금이에요. 주의. 계속 강조드려요. 여러분들 여기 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미수금이고요. 만약에 상품을 외상으로 팔아야 외상매출금이죠, 여러분들. 그죠? 자, 부가가치세는 고려하지 않는다. 자, 이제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럼 지금 건물을 팔았으니까 건물을 장부에서 없애야죠. 그죠? 건물을 장부에서 없애야 되는데 주의하실 게 이게 되게 중요한 문구예요. 여기요. 요거. 우리가 항상 본래 계정 과목하고요. 이거 본래 보조 계정 과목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렇죠? 근데 어차피 건물을 감가상각 누계액이 따라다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제가 건물을 본래 계정 과목, 감가상각 누계액을 그냥 보조 계정 과목이라 할게요. 어차피 같이 움직여 다니는 애들이니까. 얘네들은 중요한 게 뭐냐면 없앨 때도 각각 따로따로 없애야 돼요. 왜냐면 얘는 400만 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2천만 원에서 1,600만 원 뺀 이렇게 표시가 된단 말이에요. 됐죠? 그러면 날릴 때에도 어떻게 날리냐 라고 하면 이 건물 날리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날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각각. 됐죠? 한 방에 400만 원 날리시잖아요. 그러면 점수 없어요. 빵점이에요. 빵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같이 세트로 움직여 다니는 애들은 세트로 각각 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 꼭, 꼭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 건물은 차변에 2천만 원 있겠죠? 맞죠? 2천만 원 있으니까 얘를 대변으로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2천만 원. 되셨어요? 그러면 일단 요거 날렸죠. 위에 있는 거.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이 오빠 어디가? 이거 죄송해요. 같이 움직이니까 오빠 어디가 왜 나만 두고 가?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늘 오니까 어떤 분 울고 계시던데 좀 그런가요? 약간 지금 예, 어떤 여성 아까 아침에 오는데 어떤 여성분이 네, 남자친구분이랑 좀 헤어진 것 같아가지고 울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오빠 어디가?
너무 쓰레기인가요? 죄송. 네, 죄송해요, 여러분들. 무지. 네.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 오빠 어디가 나만 두고 나도 같이 가 이렇게 해야 되는, 항상 같이 다닌단 말이에요. 알죠? 그래서 바늘 가는데 실 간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건물이 바늘이고 감가상각 누계 실이에요. 알죠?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 나도 같이 가. 너만 사라지면 안 되지. 나도 같이 사라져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항상. 되게 중요해요. 앞으로 계속 보실 거예요, 이런 애들. 그럼 감가상각 누계액은 마이너스인데 우리가 분개는 마이너스 끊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끊어요. 분개는 무조건 플러스죠. 그러니까 얘의 위치를 일단 잡아야 돼요. 맞죠? 지금 이 감가상각 누계액은 건물이라는 자산을 빼는 놈이잖아요. 그럼 건물, 자산 차변, 차변을 빼는 놈이면 대변태생이죠. 차변을 빼는 놈이 대변태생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대변태생을 다시 까야죠. 아니, 일단 얘 원래 위치를 잡은 거예요, 지금. 원래 위치는 자산을 빼는 놈이니까 대변이에요. 근데 얘를 이제 돼지꼬리 없애야 되잖아요. 그럼 대변에 있는 놈을 다시 없애야 되니까 차변으로 이렇게 없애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곧 이제 실기할 건데 하시다 보면 이 감가상각 누계액에 뭐 건물 붙어 있고 뭐 차량 운반하고 기계치 막 난리 부르스예요. 왜냐면 감가상각 누계액은 감가상각 자산이 다 달라붙어 있으니까. 알죠? 그럼 여러분들이 참고란에 건물과 관련된 감가상각 누계액을 거셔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요거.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머리가 아파요, 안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안 아파요? 라는 건 얘 자산의 차감이니까 대변, 대변이니까 다시 감소하면 차변. 머리를 무지하게 썼어요. 머리 무지하게 안 썼나? <laughs> 안 했었죠? 그러니까 쉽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감가상각 누계액은 건물의 반대편에 있죠. 건물을 빼는 놈이니까. 분개로 따지면 반대편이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없어질 때도 그냥 반대편으로 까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맞죠? 어차피 반대편 태생이니까 깔 때도 반대편. 이렇게. 맞죠? 그럼 이렇게 하면 결론적으로 400만 원 날린 거예요. 대변에 2천만 원 날렸고 차변에 1,600 날렸으면 대변으로 건물 400만 원 날린 효과잖아요. 맞죠? 근데 그렇게 퉁쳐서 날리면 안 돼요. 이렇게 각각 날려야 돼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가끔씩 퉁쳐서 날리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맞죠? 이렇게. 자, 그리고 500만 원은 미수금 증가하겠죠, 여러분들. 차변에 미수금. 이렇게요. 그럼 우리 아까 처분 이익이다라고 했죠? 왜냐하면 400만 원짜리 건물인데 500에 팔았으니까. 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유형자산이죠. 우리가 토지, 건물, 뭐 기계장치와 같은 유형자산을 처분했을 때 이익이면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는 수익계정 과목 쓰고요. 이게 만약에 처분하면서 손실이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라는 비용 잡습니다. 이렇게 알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1단계, 2단계, 3단계 적어놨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여러분 이거예요. 건물 날리면서 건물 따라다니는 감가상각 누계액 날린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날리고 처분 금액하고 비교해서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나 손실을 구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워낙 교재 많아요, 여러분들. 실제 기출문제도 많고. 그렇죠? 많으니까 여러분 많이 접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죠? 자, 그러면 교재 밑줄 좀 치겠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키셨죠? 컴퓨터 키시고. 자, 교재 126페이지 갑니다. 자, 교재 126페이지. 자, 교재 126페이지에 네모 5번 별표입니다. 워낙 출제 많이 했어요. 회계 2급은 유형자산의 처분 양도의 별표고요. 몇 번째 줄 가시냐면 다섯 번째 줄 유형자산 처분 시 보이세요, 여러분들? 다섯 번째 줄 맨 위에요. 자, 유형자산 처분 시 여기서부터 세 줄 밑줄입니다. 자, 밑줄. 자, 유형자산 처분 시 해당 자산과 관련된 감가상각 누계액을 장부에서 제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이 말은 각각 까란 얘기예요. 퉁치지 말고. 자, 제거하여야 하고 유형자산의 폐기 또는 처분으로부터 발생하는 손익은 처분금액과 장부금액의 차액으로 결정하며 계정 과목은 손익계산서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 또는 이익이고 영업의 손익으로 인식한다. 여기 해주시고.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이 건물이나 이런 거 처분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당연히 영업 외적인 비용이나 영업 외적인 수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련된 일단 말문제 풀고 그 다음에 실기할게요. 아니, 말문제라도 계산 문제요. 자, 교재 어디로 가시냐? 자, 교재 310페이지입니다. 310페이지. 교재 310페이지. 310페이지에 8번입니다. 8번. 교재 310페이지에 8번입니다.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뭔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거? 우리 교실에 나는 거 아니죠? 뭔 소리지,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여러분 계산기 가급적 사세요. 여러분들 이쪽 그만두실 거 아니면. 자, 나중에 이제 윈도우 계산기랑 사용 못해요. 시험장 가시면. 예, 윈도우 계산 사용 못해요. 윈도우 계산기는 그 뭔지 아시죠? 윈도우 딱 눌러가지고 계산기라고 검색하면 뜨는 거 그거 못합니다. 사용. 시험장에서. 암산하면 되잖아요. 그게 좀 쉽지가 않아요. <laughs> 실제 시험장 갔을 때 회계 쪽은 계산기 안 들고 가면 더 이상하게 쳐다봐요. 계산기 없이 암산하려고? 약간 이런 표정으로 봅니다. 이렇게 <laughs> 고개 절레절레 진짜요. 거기는 다른 동네는 계산기 들고 가면 미친놈이라고 소리 듣는데 저거 저, 예. 그죠? 계산기 들고 가면 시험 정지잖아요. 자격 정지잖아요. 다른 곳은. 여기는 안 들고 가면 안 들고 가면 사람인가 사람 새끼인가 이렇게 쳐다보진 않고요. <laughs> 계산기 왜 없지? 이렇게 쳐다봐요, 진짜로. 왜냐 나중에 여러분 회계 1급 목표잖아요. 그죠? 회계 1급 때는 시간이 진짜 없어요. 여러분들 시간 진짜 부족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 계산기 있으셔야 돼요. 자, 해보죠. 좀 시간 관계상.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여기 유형자산 처분이익이라고 있죠. 그럼 우리 항상 처분이익이나 처분 손실 구할 때는 무조건 장부금액하고 처분금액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응? 장부금액, 남아있는 금액과 판금액. 여러분 냉장고를 100만 원 주고 사셨는데 감가상각이 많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하실 게 우리가 지금은 여기 유형자산이죠. 유형자산. 그럼 유형자산인데 지금 기계란 말이에요. 기계. 그럼 기계면 감가상각 자산이니까 이 장부금액은 어떻게 구하냐면 감가상각 자산이니까 취득원가에서 감노 빼야죠. 오케이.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를 가장 많이 물어봐요, 회계 2급은. 요 장부금액이 취득원가에서 유형 감가상각 자산은 감가상각 누계액 뺀 게 남아있는 금액인 거 아니? 요거 물어봐요. 그럼 지금은 우리가 처분가액은 줬죠. 이 문제에서 77만 원. 10,000원 뛸게요. 77. 그 다음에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여기 45래요. 45면 요 장부금액은 32만 원이잖아요. 맞죠? 32만 원. 맞죠? 근데 다시 이 장부금액은 기계장치니까 취득원가 빼기 감노 이렇게 잡힌단 말이에요. 그럼 취득원가는 지금 68이죠? 맞죠? 68에서 그럼 36을 빼면 32 나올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럼 감노 36, 36. 이렇게. 아셨죠? 그래서 취득원가 빼기 감노가 장부금액이다라는 거, 요게 핵심이에요, 요게 핵심. 아셨죠? 이렇게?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급하게 좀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영상 못 올렸어요. 그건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저도 바쁠 수 있죠.
그 계산 과정을 보나요?
응?
계산 과정.
아, 안 봐요. 계산 과정 절대 안 봅니다, 여러분들. 했죠?
답만 맞추면
그죠. 계산, 그죠. 그죠. 답만 맞추면 돼요. 계산 과정을 본다! 라고 하면 세무사, 회계사 시험입니다, 여러분들. 2차 시험. 그래서 2차 시험 때는 답만 맞으면 1점이거든. 예전에 어디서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하지 않았나?
아닌가? 다른 동네 샜나봐요. 죄송해요. 제가 여기저기 뭐 수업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알죠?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꼼꼼하게 꼭 하세요. 그럼 나중에 안 꼼꼼하게 해도 돼요. 이쪽은 무조건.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컴퓨터 키시고 우리 그 실기 입력하는 유인물 나눠드렸죠. 실기 입력하는 유인물. 일반전표 입력 및 결산이라고 돼 있는 거. 일반전표 입력 및 결산이라고 돼 있는 유인물이요. 자, 일반전표 입력 및 결산이라고 되어 있는 유인물 몇 페이지 가주시냐면 3페이지 가주시면 돼요. 자, 3페이지 와주시고 3페이지. 자, 3페이지에 18번 할 차례입니다. 3페이지에 18번. 3페이지에 18번이고요. 회사는 2200번 오십니다. 2200번. 회사는 2200번으로 세팅. 네, 어복상사로 세팅 좀 부탁드려요. 2200번 어복상사고요. 자, 동그라미 18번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실게요. 시간 관계상 좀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 보시면 여러분들 차량 운반구 요게 감가상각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요 차량 운반구는 1,000만 원에 샀고 여태까지 사용해서 450만 원이 감가상각이 됐죠. 누적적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1,000만 원 빼기 450만 원. 그죠? 그럼 이렇게 하면 이 차량은 얼마짜리 차냐면 550만 원짜리 차예요. 그렇죠? 1,000만 원에서 450만 원 까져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550만 원짜리를 500만 원에 처분했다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처분 손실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번 달 말일에 받기로 했는데 차량 운반구는 재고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외상으로 팔면 미수금 잡으셔야 되고요. 되시겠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도 아까 봤었지만 이렇게 같이 세트로 움직이는 애들은 별도로 없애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차량 운반구 1,000만 원 별도 날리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별도로 날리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지. 550만 원 그냥 대변에 차량 운반구 하시면 그 점수 없어요. 빵점이에요. 빵점. 회계를 안 지켰기 때문에 빵점으로 처리해버려요. 이렇게. 예, 어떻게 하시냐. 자, 일단 하나씩 해보죠. 자, 차량 운반구는 차변에 있을 거 아니에요. 1,000만 원이. 맞죠? 그러면 대변으로 날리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전표 입력 4월 6일자에 대변으로 차량 운반구 1,000만 원 이렇게 날려야 돼요. 네, 이렇게 1,000만 원 날리고 대변으로. 자, 그 다음에 우리 감가상각 누계액은 그냥 생각을 여러분 간단하게 하세요. 분개 끊을 때 앞으로 요런 애들 자주 보실 거니까 어차피 차량 운반구를 빼면 차량 운반구의 반대편 태생이란 말이에요. 빼는 놈이니까. 그럼 없앨 때도 반대편 차변으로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굳이 머리를 크게 많이 쓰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차변에 감가상각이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되게 많죠. 감가상각 누계액이 뭐 건물도 있고 되게 많은데 요 감가상각 누계액은 차량 운반구와 관련된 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209번 거셔야 돼요.
금액은 450만 원. 이렇게 각각 날리셔야 됩니다. 550만 원 퉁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이렇게. 자, 그리고 차변에 미수금 외상으로 판금액이 500만 원이죠. 신진 거셔야 되고 500만 원. 그죠? 채권이니까 거래처 거시고. 문제를 훑어보시면서 또 처분 이익인지 손실인지도 판단하셔야 돼요. 그럼 500, 아까 했었지만 우리 처분 손실이 50만 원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차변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 네, 요렇게 50만 원. 출제 많이 해요. 회계 2급 같은 경우 이거 분개요. 회계에서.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오늘 숙제 내는 거에 이 분개도 좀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자, 됐습니다. 자.